여러분, 운을 얻으시려면 이 세 가지는 무조건 바꾸셔야 합니다. 여러분, 분명 여러분의 운이 살아나지 못하도록 잡고 있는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꼭 이제 알려드리는 이 세 가지 바꾸시도록 하십시오. 아마 오늘의 이야기를 여러분 들으시면 지금껏 여러분의 운을 잡고 있는 것이 무엇이었는지 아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여러분, 기회라는 것은 정말 우연히 옵니다. 절대로 준비해서 내가 기회를 만들어야지 라고 노력한다고 해서 운이라는 것이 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주변에 부자분들에게 물어보셔도 그 대답은 틀림없이 한결같을 것입니다. 물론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부자분들 역시 그러하였으며 전 세계에서 수많은 부자가 된 분들 역시 아주 우연하게 자신이 전혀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단초가 생겨나게 되었으며 이것이 자신을 부자로 만들었다라고 하는 말들이 그들의 공통된 말일 것입니다. 멀리 서양에서 찾아보면 페이스북을 만든 저커버그 역시 그냥 장난삼아 친구들과 소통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었던 페이스북이 대형 사고를 치면서 세계 최고의 갑부 중에 한 사람이 되었죠. 네, 멀리서 볼 것도 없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부자분이신 백종원 대표님 역시 우연히 돼지고기집을 열면서 고기 자르는 기계를 잘못 사서 햄 자르는 기계를 사가지고 이것으로 돼지고기를 자르다가 고기가 잘 잘리지 않고 동그랗게 말려 나오면서 이 고기가 아까워 자신이 먹어보다가 의외로 고기가 잘 익고 맛이 있어서 이를 다른 사람에게 팔아보았는데 이것이 대박이 나서 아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은 다 먹어보았을 대패 삼겹살이 되었다고 하죠. 네, 이로 인해 지금의 성장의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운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운이라는 것은 정말 있습니다. 지금 너무 힘들어서 운을 바꾸셔야 한다면, 또 운을 바꾸어 보시려면 이 세 가지를 꼭 바꾸어 보십시오. 분명 어느 순간 알 수 없는 운에 의해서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지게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가 현재 여러분이 신고 다니시는 신발이나 구두입니다. 여러분, 분명 운이라는 것은 자신이 변하지 않으면 오지를 않습니다. 네, 늘 반복되는 생활, 반복되는 삶이 계속된다는 것이죠. 이래서 풍수학뿐만 아니라 우리 사주학에서도 운을 변화시키는 방법으로 제일 먼저 제시하고 있는 것이 바로 변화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을 변화시키셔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어떻게 하면 자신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를 잘 아시지 못하시죠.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신고 계시는 구두를 한번 바꿔보십시오. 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정주영 회장님은 자신이 잘 나갈 때, 한창 번영해 나갈 때 신었던 그 구두를 수십 년 동안 바꾸시지 않으시고 계속 신으셨던 그 일화 말입니다. 물론 구두바닥이나 뒷굽은 수도 없이 바꿨다고 하죠. 자, 여러분, 과연 이분이 돈이 없어서 구두 한 켤레 바꾸시지 않으셨을까요? 그럼 이분이 너무 검소하셔서 너무 모든 것을 아껴서 그러하셨을까요?
아마 이분 수백만 원, 수천만 원 하는 양복을 수도 없이 바꾸어 입으셨을 것이며 이것 말고도 수십억, 수백억을 자신을 위해 사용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 구두는 자신이 번영할 때 신었던 그 신발을 밑창을 바꿔가며 뒷굽을 바꿔가며 고집을 하셨었을까요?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수천만 원짜리, 수백만 원짜리 양복을 입은 사람이 수십 년 전에 헌 구두를 신고 있는 그 모습을 말입니다. 정말 웃기는 모습이죠. 네, 하지만 이분은 이것을 고집하셨습니다. 물론 이는 이병철 회장님 역시도 그러셨다고 하죠. 여러분, 왜 이랬을까요? 네, 이 구두라는 것은 바로 운을 만드는 도구이기에 그러하셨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풍수학에서는 이 신발이라는 것은 내가 가야 할 방향을 만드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여러분이 현재 계속 어려운 삶, 힘든 삶을 살아오셨다면 이는 여러분이 지금껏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오셨기에 그러한 것이며, 또한 현재 여러분의 삶이 아주 행복한 삶, 번영하는 삶을 살아오고 계시다면 이는 여러분이 제대로 된 길을 잘 걸어오셨기에 또한 그러한 것입니다. 네, 하여 이 길을 걷는 구두 또는 신발이 운을 만드는 도구라고 풍수학에서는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지금 잘 사시는 분, 번영하시는 분은 절대 구두를 바꾸지 마십시오. 네, 도저히 오래돼서 못 신겠다 싶으시면 전시라도 해두셔야 합니다. 왜 그러냐고요? 네, 이 신발을 보면서 여러분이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달려오셨는가, 그것을 알 수 있게 그러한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 구두가 바로 여러분의 마음을 만드는 도구이며 여러분의 나태해진 마음을 다잡는 도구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현재 가지고 다니시는 지갑이나 가방입니다. 여러분 집안의 금고가 재물을 불러오는 풍수 도구라면 분명 여러분이 늘 가지고 다니시는 최고의 풍수 도구는 바로 여러분의 지갑이며 가방인 것입니다. 네, 하여 이 지갑이나 가방은 절대 함부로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했었죠. 네, 일전에 그 이유 역시 제가 잘 알려드렸었습니다. 맞습니다. 이 지갑이나 가방은 재물운을 나누어주는 것이라서 절대 가족을 제외하고는 함부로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물론 사랑하는 사람, 축복을 나누어주고 싶은 사람이라면 상관이 없습니다. 네, 하지만 여러분 어떤 지갑이나 어떤 가방을 가지셔야 할지 잘 모르시죠? 네, 무슨 색깔이나 모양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또한 몇백만 원짜리 명품이라고 해서 풍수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거예요. 맞습니다. 무조건 가방이나 지갑은 여러분의 능력보다 한 단계 아래의 것을 구하시도록 하십시오. 네, 그래야 지갑 스스로 스스로 모자람을 알고 이곳에 돈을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절대 능력 밖에 비싼 가방이나 지갑은 자신을 해하는 도구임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지갑에는 어떤 것을 넣고 다니셔야 하는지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으니까 이를 참조하시도록 하십시오. 세 번째가 신용카드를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일전에 김국진 씨와 김구라 씨가 진행하는 한 토크 프로의 한 출연자가 자신은 부동산으로 다른 사람에게 수조 원의 이득을 주었다라고 하는 사람이 나와서 체크카드만 사용하는 같이 출연한 출연자에게 부자가 되려면 꼭 신용카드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네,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으면 은행 대출이 잘 안 된다고 말이죠. 네, 저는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듣고 아, 저 사람 전형적인 사기꾼이구나. 저 사람으로 인해 정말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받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여러분, 신용카드 실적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신용만으로 몇 억씩 몇십억씩 은행에서 빌려주는 경우 없죠. 네, 이런 은행 대한민국에 단 한 곳도 없을 것입니다. 모든 은행들은 그 액수가 크면 전부 담보대출을 해주죠. 물론 이런 분도 있을 것입니다. 수천만 원씩 버시는 분이 편리를 위해서 한두 장 정도 신용카드를 가지고 다니시는 분 말이에요. 네, 이런 분이라면 이 신용카드가 자신의 운을 없애버리는 그런 경우는 절대로 생겨나지 않겠죠. 하지만 문제는 능력 밖에 신용카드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계 최고의 갑부 중에 한 사람이라고 하는 워렌 버핏은 아직도 신용카드가 없다고 합니다. 네, 체크카드만 사용한다고 하죠. 아마 여러분 주변에 큰 부자분들 다 한번 물어보십시오. 절대 신용카드로 과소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워렌 버핏이라는 분이 신용카드를 사용할 줄 몰라서, 만들 줄 몰라서 안 만드는 것일까요? 또한 많은 부자들 역시 신용카드를 사용할 줄 몰라서 안 만드는 것일까요? 네, 이것은 바로 자신이 부를 쌓아오던 그 순간에 만들어진 습관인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능력 밖에 빚을 가진 사람은 부자가 될 수 없으며 돈 알기를 우습게 하는 사람, 쉽게 아는 사람에게는 절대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맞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시기 위해서는 돈을 쓰는 법을 알아야 하며 돈을 사랑하는 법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에게 현금을 들고 와서 물건을 사라고 한다면 많은 현금을 들고 와서 불필요한 물건을 구입하시는 분은 한 분도 없으실 것입니다. 네, 하지만 신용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불필요한 물건, 충동구매 이런 것을 안 해보신 분은 한 분도 없을 것이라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외상이라면 소도 잡아먹는 것이 우리 인간이니까요. 네, 하여 현대 모든 상담가들은 이런 말도 하죠. 사업을 하다가 실패를 한 사람은 분명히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소비를 하다가 망한 사람은 절대 다시 일어설 수 없다고 말이에요. 물론 이는 이 과소비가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이 가진 마음가짐이 문제인 것이죠. 네, 이러한 마음가짐은 절대 운을 얻을 수 없는 마음가짐이니까 말입니다. 여러분, 절대 여러분의 능력 밖에 신용카드를 가지고 다니시면서 사용하시는 일 없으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는 틀림없이 여러분을 허영과 사치스러운 사람으로 만들 것이며 여러분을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도록 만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세 가지 꼭 명심하시기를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